제가 오늘은 매몰법과 절개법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요. 좀 더 쉽게 오늘은 그림을 한번 그리면서 어, 설명을 할까 합니다. 저는 오직 눈성형 하나만 이십 년간 연구하고 시술하고 있는 이희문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 자, 눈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거꾸로 그리니까 잘 안되지만 이게 자, 오른눈이라고 한다면 눈동자가 이렇게 있겠죠? 눈썹이 이렇게 있겠죠? 매몰법은요, 매몰법을 어떤 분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같은 성형외과 제가 영상을 봤는데, 옛날에는 절개법으로 할 수밖에 없었는데 매몰법을 해서 훨씬 더 진보된 수술이다. 왜냐하면 절개를 안 하고 절개하지 않은, 않았는데도 쌍꺼풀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훨씬 진보된 수술이다. 이렇게 뭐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렇지가 않, 저는 거기에 동의를 하지 않습니다. 자, 매몰법 설명을 하자면요, 이렇게 조그맣게 세 군데 구멍을 뚫어서 실로 이렇게 묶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게 뭐 여러 가지 그런 뭐 변화 방식이 있고, 이걸 뭐 이렇게 묶네 저렇게 묶네 얘기하지만, 결국은 조그만 구멍을 세 개 뚫어서 아니면 몇 개 더 뚫어서 실로 묶어서 쌍꺼풀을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쌍꺼풀이 생기는 원리가 어, 이 피부가 눈 뜨는 근막에 달라붙게 하는 것인데요. 그런 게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 매몰법이 장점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절개를 거의 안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회복이 빠르고 수술 시간이 짧습니다. 더더욱 중요한 거, 비용도 저렴합니다. 그런데 이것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절개는 이렇게 다 절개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절개를 다 해서 수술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훨씬 더 붓기도 좀 더 가고 비용도 들고 그렇지만, 문제는 매몰법으로 할 수 없는 것들이 절개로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는요, 늘어진 눈꺼풀 제거, 지방 제거, 그 다음에 그 좀 더 풀리지 않는 견고한 쌍꺼풀, 또 정확한 원하는 라인을 만들 수 있지만, 예를 들자면 눈매 교정이라는 수술이 있습니다. 아주 유명한 수술이고 성형외과 공식 수술명인데요. 그런 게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이 눈에서 쌍꺼풀을 만들면 이렇게 눈이기 때문에 눈이 훨씬 커 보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진짜 눈이 크게, 크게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만큼이 가려져 있다든가 눈이 이렇게 덜 떠지는 경우, 덜 떠지는 경우라면 눈을 더 떠지게 해야 됩니다. 그거는 이 위에 있는 눈 뜨는 근막, 이게 눈 뜨는 근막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떠지는 것이거든요.
이렇게 교정을 할 때는 매몰법으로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보면 좀 상업적인 그런, 물론 병원도 경영입니다만 너무 상업적으로 그렇게 홍보를 하는 병원들이 있습니다. 마치 비절개 눈매 교정이다. 눈매 교정이 훌륭한 수술이고 새로운 신개념의 그런 수술입니다만, 비절개 눈매 교정이 마치 절개 눈매 교정과 똑같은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뭐, 뭐 본의 아니게 광고가 됐을 수 있는데, 환자분들이 저한테 그렇게 질문합니다. 아니, 비절개 눈매 교정을 하면 효과를 볼 수 있는데 왜 절개를 해서 눈매 교정을 하냐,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비절개 눈매 교정은 적은 작은 구멍으로 눈을 조금 더 또 떠지게 해서 효과를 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거는 기존의 매몰법과 별 차이가 없는 것입니다. 절개 눈매 교정은 눈도 크게 할 뿐만 아니고 얼굴을 만든 눈매, 눈동자가 커 보이는 거, 눈 돌출 정도, 좌우폭, 둥근 눈매까지 만드는 상당히 광범위한 그런 기술을 발현할 수 있는 그런 수술인 것입니다. 그래서 비절개, 비절개로 무엇이든지 한다, 거기에 좀 현혹되면 안 되지 않겠나, 저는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지금 이렇게 돼서 저한테 오신 분이 있는데요. 이런 분들을 비절개로 고칠 수 있을까요? 오른, 지금 왼쪽 눈이 안 떠집니다. 비절개 눈매 교정으로 가능한 경우가 있지만 그거는 조금 더 떠지게 하는 것 정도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거는 뭐 당연히 절개해서 이렇게, 어, 대칭의 눈으로 교정을 했는데요. 우리가 그 비절개자가 들어가는 거를 많이 홍보를 해서, 어, 이렇게 수술을 받게 한다면 좀 환자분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 의학은 전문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믿고 수술합니다만 한계가 있다는 점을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왜냐하면 절개를 안 하고 수술해서 예쁘게 된다면 누가 절개를 합니까? 그건 수술이 아니라 마술이 되는 것입니다. 즉, 이 눈 안쪽에 있는 눈 안쪽 중간 바깥쪽에 눈 뜨는 근막의 모양이라든가 늘어진 피부, 흉터 제거, 안구 돌출 정도, 그런 것들을 교정하는 것은 이 미세한 구멍, 조그만 구멍을 뚫어가지고는 절대 불가능한 것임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렇게 안검하수가 심하고 라인이 틀리고 비대칭 경우도 이렇게 교정을 하는 사례를 보셨, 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